풍덩 바닷속으로 두 번째 작품은 사연으로 만나볼게요. 포세이돈님이 보내주신 글입니다. 답답한 일이 있어서 혼자 바닷가에 놀러 갔을 때 생긴 일입니다. 멍하니 조용한 바다를 바라보고 있는데 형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어디냐? 이런 얘기를 나누는데 갑자기 형이 친구들과 같이 있냐면서 너무 시끄럽다는 거예요. 아니, 분명 거긴 저 혼자였고 들리는 건 파도 소리뿐이었는데 좀 이따 친구와 통화를 하게 됐는데 친구는 별 말이 없더라고요. 아까 형이랑 통화했는데 사람들 소리 들린다고 시끄럽다고 하더라고. 나 혼잔데. 어? 같이 있는 거 아니었어? 포세이돈님 무사히 귀가하신 거죠? 그래서 이렇게 사연도 보내셨겠죠. 아직도 바다면은 어떡하지? 큰일인데? 포세이돈님도 너무 무서워서 안전요원분들을 보면서 마음을 안정시켰다고 하시는데요. 그때를 생각하며 이 영화를 신청해 주셨어요. 바로 만나볼게요. 베이워치 SOS 해상구조대. 전설의 해상구조대 뷰캐넌 대장. 그는 마치 바다와 한 몸이라도 된 듯 바람 방향만 보고도 사고를 직감하고 1초의 망설임도 없이 출동해 사람들을 구조했는데요.
All right, boys, here we go.
Oh, man, Mitch, you weren't here?
I'm always here. Don't worry, your friend's gonna be all right.
You know, Baywatch proudly accepts only one new recruit every year. But the good news for you is that this year we've got 3 open spots.
뷰캐넌 대장과 함께 바다를 지킬 수 있는 영광스러운 자리. 많은 지원자들 속에는 수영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브로디도 있었습니다. 낙하산으로 왔으니 테스트는 필요 없다 생각한 브로디. 그러나 뷰캐넌은 지옥의 테스트로 그의 코를 납작하게 만드는데요. 아이들의 목숨이 위급한 상황, 해상구조대와 함께 브로디도 자체 출동합니다. 아직 안전요원 자격은 없지만 정의감 하나로 사람들을 구출하는데요.
Everything's okay. I'm here to save you.
첫인상은 좀 건방지긴 했지만 어쨌든 함께 사람들 목숨을 구했으니 합격을 안 줄 수가 없겠네요. 첫 출근부터 해상화재 사건 발생.
Por favor, mis amigas y yo estamos en un yate. Estamos perdidas y hay fuego por todos lados.
You're coming, hurry up. Come on, quit screwing around. Could you wait for me? Come on. Go, go, go.
출동은 어설프게 했지만 구조는 그렇게 하면 안 되죠. 뷰캐넌은 자신이 왜 전설인지 몸으로 직접 보여줍니다.
Get off that boat, man.
슈퍼히어로 파워로 전원 구출 성공! 그러나 모두가 목숨을 구한 건 아니었는데요.
Is he going to be okay?
Do you know what happened to the councilman?
No, I don't know.
보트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And now we got a dead body in our bay, and the girls on that boat had the same drugs on them that I found in front of Leeds' club. So my gut says that it's all connected.
해상 구조를 넘어 마약 사건까지 조사하는 구조대원들. 사건 해결을 위해 잠입 수사를 시작합니다.
Ronnie, hey, what? Okay, listen, I need you to create a distraction for Leeds.
What? How? Oh, wait, Victoria? Hit it.
로니가 마약 조직의 보스 리즈를 붙잡으러 swag을 표출하던 그때.
Mitch.
Just got a little hunch, okay?
You two, what are you doing back here?
Hey, first date. <laughs> You can't blame me, right?
이번엔 피해자 부검 정보 확인하러 출동.
All right, check this out. Cervical fractures of the 5th, 6th, and 7th vertebrae. Broken neck in multiple places, no smoke in his lungs, which probably means he died before that boat was even on fire.
국회의원의 죽음과 리즈의 조직이 연결돼 있다 확신한 해상구조대. 오늘도 바다 안전은 내버려두고 단서 찾는 데 열중하는데요. 이들이 진실에 다가간 것을 알게 된 리즈는 도망칠 준비를 합니다.
Oh, lifeguards! What a nuisance! Take care of them already!
Fire!
과연 이들은 마약 조직을 일망타진하고 다시 본업으로 복귀할 수 있게 될까요? 바다 영웅들의 이야기 베이워치 SOS 해상구조대였습니다. 7080 세대는 제목부터 좀 익숙할 것 같아요. 1989년부터 99년까지 방영됐던 외화 베이워치 기억하시죠? 바닷가에서 막 사건 사고가 막 펼쳐져요. 그죠? 이분들 안 계시면 그냥 바다를 어떻게 할 수가 없어. 특히 데이비드 하셀호프, 파멜라 앤더슨, 그땐 몰랐지. 그 등장 배우들의 그 매력, 정말 어마어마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이 두 분은 영화에 카메오로 출연도 하셨다고 하니까요. 그때 그 시절 베이워치를 추억하고 계신 분들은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또 이번 작품의 주인공을 맡은 드웨인 존슨, 알렉산드라 다다리오, 잭 에프론도 원조 주인공 이상의 매력 발산을 했는데요. 다들 수영복의 그 육체미가 아주 그냥, 예, 예. <laughs> 그런데 실제 안전요원들은 절대 베이워치 주인공들처럼 입으면 안 될 것 같아요. 그죠? 하지만 오락영화의 리얼리티가 또 있으면 또 너무 재미가 없잖아요. 확실한 재미와 볼거리를 주는 영화 베이워치 SOS 해상 구조대, 지금 케이블 TV에서 VOD로 만나보세요.
어제보다 젊은 오늘. 청춘시대TV.